저것이 지구인가?
그렇습니다.
평화로워 보이는군. 지구 침략 계획은 차질 없겠지.
백여 년 전부터 저는 지구인을 연구하고 분석해왔지요. 연구 결과 지구인은 돈이라면 사죽을 못 쓰지요.
돈이 뭐하는 건가?
그건 아직 연구 못했습니다.
장난하냐?
대왕님, 다시 한 번만 기회를! 어제 너무 술이 과해서!
어제 잡혀온 지구인 포로를 대령하라.
대령이요.
니들이 무슨 짓을 해도 절대 말 못해.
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뜻의 한자 성어는?
몰라, 제발. 난 중졸이란 말이야. <laughs>
추가해라.
하나 추가요.
고기를 잡으려고 칼을 뽑아든다는 뜻의 한자 성어는?
제발 그러지 마. 안 돼, 싫어.
추가요.